안녕하세요. 자, 오늘도 제가 미국을 유학할 때 겪었던 에피소드와 경험들을 나눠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인사이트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할 내용은 의무감으로 친절하지 말고 진심으로 친절하세요. 진심으로 친절할 수 없다면 그냥 하지 마세요 라는 주제입니다. 자, 실제로 제가 있었던 일이에요. 제가 미국에서 유학할 때 이사를 가야 됐던 적이 있어요. 이사. 근데 학생이라서 이삿짐이 별로 없어요. 이삿짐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뭐 이삿짐이라고 해봤자 뭐 학생이니까 제가 침대는 가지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책상이 있었는데 이 책상이 여러분들이 쓰는 그런 나무 책상이 아니라 그런 미국 마트 같은 데 가면 파는 접이식 책상 있거든요. 플라스틱으로 된 거. 그런 간이 책상 같은 거 가지고 있었어요. 그렇게 가지고 있었고, 뭐 간단한 손전등, 뭐 스탠드 램프, 그리고 제 책까지 몇 개, 그리고 밥 먹는 그릇 몇 개. 그러니까 유학생들은 짐이 많이 없어요. 정착해서 사는 사람들이 아니니까. 가서 필요한 필수품만 사다 보니까 유학생들이 짐이 많이 없어요. 근데 이사를 가야 되는 일이 있었거든요. 근데 혼자 하기에는 조금 버거워요. 왜냐면 뭐 그릇이라든가 책 이런 건 혼자 다 나를 수 있는데, 이제 침대죠, 침대. 침대도 매트릭스는 혼자 제가 할 수 있는데 밑에 프레임은 이제 남자 한 두 명이 들어야 되는 그런 무게라서 고민하다가 제가 당시에 친하게 지내는 한인 후배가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그 후배한테 이사를 가는데 혹시 침대 좀 들어줄 수 있냐고 그렇게 제가 부탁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 친구가 흔쾌하게 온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와가지고 이제 침대를 이제 날르려고 하는데, 이제 미국은 이사 갈 때 이사 가는 전용 엘리베이터가 따로 있어요. 큰 아파트들은. 그래서 거기를 이용해야 되는데 거기를 예약을 해야 됩니다. 근데 예약을 이제 해놨는데 좀 문제가 생겨가지고 예약하는 시간보다 한 30분 정도 delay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친구가 와가지고 이제 침대가 나가야 되는데 한 30분 정도 delay가 돼가지고 30분만 있다가 나가게 됐어요. 그때 이 친구가 자기 이거 끝나고 바로 또 약속이 있어가지고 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왜 그러냐면 이사를 가기 위해서 제가 트럭까지 빌렸거든요. 근데 미국은 트럭이 이 시간당 이렇게 예약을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요 시간 타이밍에 꼭 그 트럭을 쓰고 반납을 해야 되고 또 그 시간 내에 꼭 그 엘리베이터 쓰고 이제 이사를 끝내야 되는 상황이어가지고 이 친구가 만약에 오늘 못한다 그래서 빨리 가버리면은 저는 내일 또 이 트럭을 또 빌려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돈이 따블로 들잖아요. 그래서 친구한테 좀, 후배한테 좀 양해를 구했어요. 아, 이거 지금 오늘까지 꼭 이거 트럭을 반납해야 되고 만약에 내일 또 빌려야 되면은 이게 돈이 더블로 나와가지고 지금만 이거 좀 하면 안 되겠냐 양해를 구했어요. 그랬더니 알겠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이사를 해가지고 트럭에 실어줬어요. 그리고 고맙다고 하고 갔어요. 근데 이 친구가 굉장히 화가 나 있는 거예요. 왜 화가 나 있냐면 자기가 그날 이 이사를 끝나고 또 해야 될 일이 있었는데, 그러니까 더블 약속을 잡은 거죠. 그러다가 이제 제 이사가 약간 delay 되니까 그것 때문에 다음 약속이 늦어가지고 이제 이 친구가 좀 되게 화가 난 거예요. 되게 불편하면서 투덜투덜 하면서 가더라고. 막, 아, 형 진짜 내가 이것 때문에 이거 이따 저녁 약속 다 이렇게 망치고, 아, 좀 그러네 하면서 가는 거예요. 그래서 뭐 어쨌든 저도 미안하다고 하고 다음에 밥을 사기로 했어요. 근데 이 친구가 그때 저 때문에 그날 저녁 약속 늦은 게 되게 좀 마음이 불편하고 화가 났었나 봐요. 그래서 아, 이 형이 밥 사준다고 하니까 왕창 뜯어 먹어야지 그런 마음으로 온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한식당에서 이 친구한테 밥을 사줬는데 이 친구가 막 고기를 시키면서 고기를 진짜 많이 시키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 형 이 정도는 싸야지, 내가 그때 이게 이사 도와줬는데 하면서 엄청 먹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친구가 그 한식당에서 고기를 엄청 먹어가지고 이 친구 그 고기값으로 엄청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어쨌든 뭐 원래 후배니까 사주려고 한 거라서 저도 사준 건데, 그러고 나서 이제 와이프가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사실은 그때 우리가 후배를 부를 게 아니라 그냥 이삿짐 센터 그냥 부르면은 후배도 고생 안 시키고 어차피 세상에 공짜가 어딨냐. 후배한테 그렇게 이삿짐 날라달라고 시켰으면은, 도와달라고 시켰으면 또 이렇게 밥을 사주면 어차피 돈 들어가서 계산해보니까 진짜 그게 그거더라고요. 뭐하러 후배 고생시키냐. 그래서 저도 이제 그 뒤로는 이게 서로 한인들끼리 이사 도와주고 막 이렇게 하다가 서로 관계만 틀어진다는 사실을 알게 됐어요. 그리고 그 친구도 마찬가지, 그 후배도 저를 이제 도와주기로 했으면 와서 조금 이렇게 30분 늦어지고 그래도 투덜거리지 말고 끝까지 도와주고 웃는 얼굴로 갔으면 서로 이렇게 뭐랄까 얼굴 붉힐 일이 없었는데, 그 자기 이렇게 시간 늦어지는 거 투덜거리고 또 그것 때문에 서로 감정 상해서 나중에 또 뭐 제가 밥 사준다니까 왕창 뜯어 먹으려고 그러고, 그러니까 서로 좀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그 미국을 살면서 이 한인들끼리 서로 안 도와주고 안 받는 게 제일 좋은 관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누가 도와주고 또 이렇게 그 후에 뭐 한턱 쏴 막 이렇게 하는 관계들이 별로 건강하지 않더라고요. 근데 한국 사람들 이런 거 되게 좋아하잖아요. 뭐 내가 도와주면 도와달라고 막 하고 나중에 아 그럼 밥 쏴 하면서 막 왕창 뜯어먹고 이런 거 되게 좋아하는데 이게 별로 건강한 관계가 아닙니다. 그 남에게 이제 친절을 베풀 때도 자기가 친절을 베풀고 싶으면 정말 조건 없이 그냥 베풀고, 그리고 나중에 뭐 내가 도와준 것 때문에 남 뜯어먹으려 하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웬만하면 미국에서는 한인들끼리 안 도와주고 안 받는 게 가장 좋은 거고, 누구를 도와주기로 했으면 조건 없이 도와주려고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이거를 좀 느끼고 그 다음부터는 그 한국 사람들끼리 서로 막 이삿짐 도와주는 거 이런 거를 좀 안 하기로 했어요. 제가 그래서 좀 선을 그었어요. 그래서 이 미국에서 한인 학생이 있다 보면은 막 형들이랑 친해지면은 막 누구네 집 이사 가는데 좀 도와줘라 뭐 이런 부탁을 되게 많이 받거든요. 그러면은 이 핑계 저 핑계 대서 이제 피하는 게 좋아요. 별로 안 친한데 뭐 나중에 그 사람들이랑 좀 친해지려는 목적으로 그렇게 하면은 나중에 서로 스트레스만 받더라고요. 그러니까 정말로 자기가 능력이 되고 여유가 돼서 누군가를 정말 봉사하고 싶을 때 조건 없이 가고, 내가 지금 나도 상황이 궁하고 공부하느라고 스트레스 받는데 남 도와줄 여유가 안 되면 그냥 안 도와주는 게 좋아요. 어정쩡하게 가가지고 그 후배처럼 막 투덜투덜거리면서 도와주면은 서로 좋을 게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무감으로 친절할 필요 없다는 거예요, 남한테. 그리고 진심으로 친절해야 된다는 거죠. 진심으로 친절할 수 없는 상황이라면 거절하는 게 좋다는 거죠. 근데 이 한국 사람들은 이 관계 속에서 다른 사람에게 늘 착한 모습, 친절한 모습을 보여줘야 된다는 그런 강박관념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심리적으로 뭔가 가면을 좀 쓰고 있는 거죠. 이 페르소나라고 하죠. 심리학적 용어로 페르소나. 페르소나를 이렇게 두꺼운 페르소나 가면을 쓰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관계들이 저는 솔직히 이게 건강한 것 같지 않아요. 그래서 특히 미국에서 한인으로서 유학을 하다 보면 한인 학생이랑 엮이면서 막 한국 동네 형들이 막 뭐 도와주고 뭐 해주고 뭐 해주고 뭐 무슨 모임 나와야 되고 막 이런 거 되게 많거든요.
그런 거 좀 이렇게 본인이 진짜로 가서 누구를 도와주고 진짜로 이렇게 사람 인간관계를 본인이 이제 좀 만들고 싶다는 그 진심의 마음이 없다면 그런 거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의무감으로 친절할 필요 없다는 거예요. 자, 실례로 제가 한 가지 예를 하나 드릴게요. 미국 사람들은 이렇게 안 산다는 거 예를 들을게요. 제가 아는 형님이 있어요. 한인 유학생 형님인데 이 형님이 어떤 클래스를 들었어요. 클래스를 들었는데 이 형님이 어떤 백인 그 학생이랑 대학원 수업을 같이 듣게 됐어요. 조별로 2인 1조로 교수가 뭘 해가지고 이제 발표를 하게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둘이 이제 같이 모여가지고 뭐 이렇게 공작물을 만들어야 돼. 뭐 로봇이든 뭐 무슨 회로든 이렇게 프로젝트를 해가지고 보여주는 수업이었는데 이 유학생 형님이, 한인 유학생 형님이 너무 아픈 거예요. 진짜로 몸이 막 이렇게 움직일 수 없을 만큼 아파가지고 이제 병원에 누워 있어야 될 정도로 아팠던 거예요. 그래서 이 같은 조별 과제하는 이 백인 친구한테 상황을 설명했어요. 아, 내가 지금 아파가지고 수업을 할 수 없을 것 같으니까 교수님한테 말씀드릴 테니까 내가 못 도와주는 거 미안하다고, 대신에 이제 내가 학점을 받을 수 없다는 걸 인정한다고, 그러니까 어찌됐든 네가 그냥 진행하는 게 좋겠다라고 이제 미국인 친구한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 친구가 자기도 예전에 아파 본 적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무기력한 자신이 너무 힘들었던 적이 있어서 내가 도와줄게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너는 병원에서 누워 있으라고, 그냥 나 혼자 어차피 하면 되니까 혼자 할 수 있으니까 누워 있고 그냥 자기가 이번에 너 대신 다 커버를 해주겠다, 도와줄게, 이렇게 미국인 학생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그 형님은 너무 고마웠죠. Thank you 했고 그 병원에 있다가 이제 퇴원했어요. 퇴원하고 나중에 이제 학교를 돌아가 보니까 학점이 되게 잘 나와 있는 거야. 이 친구가 없는 동안 성실히 잘 수행해줘서 형이 너무 고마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백인 친구한테 이제 뭔가 좀 밥을 사주려고, 아, 내가 이제 밥 한 끼 너한테 사줘야 될 것 같다 그랬더니 이 백인 친구가 그러는 거예요. 아, 그게 너한테 뭘 바라고 뭐 밥 얻어먹고 뭘 바라고 그런 게 아니라 내가 예전에 그렇게 아팠던 적이 있었기 때문에 진심으로 자기는 그럴 때 도와주고 싶던 마음이 들어서 조건 없이 널 도와준 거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이 형님이 이 말을 의미를 이해 못한 거야. 그러니까 미국 사람들은 정말 그렇거든요. 그런데 이 그냥 이렇게 약간 한국 사람들의 관점으로 바라본 거였어요. 약간 예의상 한 말이구나. 그렇게 생각해서 그 다음에 그러면 선물을 좀 해야겠다 싶어가지고 선물을 사가지고 이렇게 들고 찾아간 거예요. 그래서 아, 저번에 네가 도와줘서 진짜 고마웠다고 선물을 줬는데 이 친구가 되게 화를 내는 거예요.
아니, 내가 정말 조건 없이 널 도와주려고 했다니까? 근데 왜 자꾸 뭐 선물 주려고 그러고 밥 사주려고 그러냐고. 나는 정말 조건 없이 널 도와준 거야. 그러니까 그냥 나의 도움을 받아. 하고 <laughs> 이렇게 큰 소리 치고, 그래서 그 형님이 선물을 안 주고 돌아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이런 식으로 관계가 돼야 돼요. 그러니까 미국 사람들의 그 사회 관계가 한국 사람들이 봤을 때 좀 냉정해 보일지 몰라도 이게 훨씬 건강한 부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미국 사람들은 자기 바운더리를 잘 지키고 개인주의입니다. 그래서 자기가 도와줄 수 없으면은, 자기가 힘든 상황이고 도와줄 수 없으면 냉정하게 거절해요. 그래서 한국 사람들이 미국 사람 봤을 때 되게 냉정해 보이거든요. 아, 좀 도와주지. 왜 이렇게 칼같이 선을 긋고 저렇게 개인주의적으로 저렇게 하냐 하면서도 또 도와줄 때는 조건 없이 도와줘요. 아시겠죠? 근데 한국 사람들은 좀 다릅니다. 한국 사람들은 약간 도와주기 싫고 나도 귀찮고 내 숙제하기도 바쁘고 내 코가 석잔데도 아, 같은 학교 한인 학생회니까, 혹은 같은 동네니까, 혹은 같은 고향 사람이니까, 뭐 같은 학부 선배 후배 관계니까 이렇게 해서 좀 싫으면서 투덜투덜거리면서 어쩔 수 없이 막 도와줘요. 그러면서 또 투덜투덜거리면서 아, 밥 사야 되고 나중에 또 막 뭐 이렇게 뭐 내가 이거 했으니까 너는 요거를 해야 되고 막 이렇게 조건을 막 따지거든요. 그러니까 도움에 좀 조건이 있어요. 근데 그거는 좀 건강한 관계가 아니에요. 그래서 미국에 와서 이제 저도 살면서 미국 사람들의 관계가 굉장히 건강하고 효과적인 거를 제가 많이 봤거든요. 그럼 미국 사람들은 왜 이렇게 건강하고 효과적인가? 그거는 <laughs> 성경 말씀 때문에. 항상 말씀드리지만 미국에서 일어나는 일들, 어떤 문화 현상을 이해하려면 반드시 성경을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미국 사람이 왜 저런 식으로 일할까? 저런 식으로 생각할까? 저런 식으로 사고할까? 그 모든 해답은 성경에 있어요. 미국 사람들은 왜 그럴까 보면은, 자, 성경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성경을 한번 펼쳐보세요. 성경에 구약 성경에 잠언이라고 하는 그 책이 있습니다. 잠언에 3장 27절을 보면 이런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너가 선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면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기꺼이 선을 베풀라. 가진 것이 있을 때 내 이웃에게 가서 갔다가 다시 오게나 내일 주겠네 라고 말하지 말라고. 이런 말이 있습니다. 요 뜻이 뭐냐면, 그러니까 네가 남을 도와줄 때는, 그러니까 일단 네가 능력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능력이 있을 때, 능력이 있다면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기꺼이 선을 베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남한테 뭐 예를 들면 제가 같이 조별 과제를 하는데 친구가 입원했어요. 그리고 진짜로 입원한 거예요. 도움이 필요해요. 그렇죠? 근데 나는 사실 지금 뭐 프로젝트 바쁜 것도 없고 뭐 정신 상태도 별로 피곤하지도 않고 뭐 사실 상황이 아주 널널합니다. 그럼 내가 도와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기꺼이 도와주라는 거예요. 기꺼이, 조건 없이 그냥 남한테. 이겁니다. 이게 미국의 정신이에요. 이게 성경에 나와 있는 정신입니다. 나중에 뭐 내가 도와줬으니까 얘가 나한테 밥을 사야 되지, 뭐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지만 내가 능력이 없다면, 지금 나도 스트레스 받고 있고 내가 지금 뭐 가족들하고 지금 갈등 관계에 있고 내가 지금 누굴 도와줄 수 없다면은 미국 사람들은 그래서 깔끔하게 거절하는 거야. 그 잠언 3장 28절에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가진 것이 있을 때 내 이웃에게 갔다가 다시 오게나 내일 주겠네라고 말하지 말라. 그러니까 빈말하지 말라는 거예요. 빈말, 뭐 체면상, 거칠애상 뭔가 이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순수하게 도와줄 수 있을 때 도와주고, 도와줄 때는 확실하게 도와주고, 조건 없이 도와주고. 요게 이제 성경에 나와 있는 인간관계입니다. 그래서 미국 사람들이 미국 문화를 보면은 이렇게 성경적인 게 되게 많아요. 오랫동안 성경을 믿어왔기 때문에 그 문화 가운데 성경적인 그런 가치관들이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근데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성경적인 가치관을 따르는 것이 미국의 전통입니다. 미국의 이게 보수예요. 근데 미국의 전통을 따르지 않는 사람도 있죠. 진보라고 하죠. 진보들은 성경의 가치관을 잘 따르지 않습니다. 성경을 좀 무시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미국 사람들 바라볼 때는 이렇게 바라보면 돼요, 결국에. 미국의 전통적인 가치관인 성경적 가치관으로 살아가는가? 저 사람이 보수적인 사람인가? 아니면 미국의 전통인 성경을 무시하고 반성경적으로 혹은 그냥 포스트 모더니즘적인 생각으로 살아가는가? 이게 진보예요, 진보. 아시겠죠? 그러니까 미국은 이렇게 항상 성경을 중심으로 보수냐 진보냐가 나눠지는 세상이라는 거예요, 문화가. 그러니까 미국에 와서 여러분들이 미국의 좀 문화를 좀 이렇게 좀 잘 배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미국을 여태까지 성공하게 만들었고 미국을 이렇게 풍요롭게 만들고 미국을 잘나게 만들었던 거는 미국의 보수층의 이런 성경을 바탕으로 한 인간관계예요. 굉장히 훌륭한 인간관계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미국에 와서 공부만 할 게 아니라 미국 사람들이 이런 관계의식을 좀 배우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주변 사람들한테 의무감으로 친절하려고 하지 마세요. 그리고 본인이 능력이 되면은 조건 없이 그냥 도와주세요.
그렇게 친절은 그렇게 베푸는 겁니다. 아시겠죠? 조건 없이. 그리고 자기가 능력이 안 되면은 딱 잘라서 아, 못 도와주겠다 라고 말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도와줄 수 있으면 도와주고, 도와준다면 진심으로 도와주고, 도와줄 수 없는 환경이면은 딱 잘라서 거절하고 그러라는 거죠. 그 마음이 없는데 가식적으로 끌려다니면서, 관계 속에서 끌려다니면서 선배니까 도와줘야 되고, 뭐 같은 한인이니까 도와줘야 되고, 같은 동네 사람이니까, 뭐 같은 뭐 군대 동기니까 도와줘야 되고, 그런 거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한국 사람들 너무 이 공동체에 끌려다니는 경향이 있는데 그거 건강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미국에 오셔서는 이 미국식 인간관계로 미국인들과 관계를 맺으시면 아주 효과적으로 여러분들이 미국에서 사회생활 할 수 있다는 거 알려드립니다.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